때부터 봤어요. 예.
즐겨보세요. 다이브로이드는 초광각, 광각, 줌, 셀피 총 4가지 모드를 지원합니다. 4K 동영상 촬영으로 멋진 바닷속을 더욱 선명하게 기록해보세요. 레드 필터를 사용했는데 사진이 마음에 들지 않으세요? 소프트웨어 기반의 실시간 컬러 보정 기능은 어느 환경에서나 최적의 컬러로 보정해줍니다. 즐거운 다이빙 끝! 오늘 촬영한 사진을 볼까요? 수심과 사진이 연동된 logbook이 자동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나의 다이빙 기록을 보다 생생하게 살펴보세요. Logbook 링크를 만들어서 가족이나 친구에게 다이빙 기록을 보내보는 건 어떨까요? 다이빙 스토리 공유 기능으로 나의 인생샷에 수심, 그래프 등 다이빙 기록을 붙여 인스타그램에 공유해보세요.
저도 이걸 한 이틀 지금 만졌는데 만지게 되더라고요.
딱 적당하세요. 2, 3cm 정도 딱 적당하시면 바로 하실 수 있어요. 세팅 됐나요? 자, 세팅 되셨으면 자, 가보실게요. 자, 먼저 걸어주시고 갑니다. 3, 2, 1, 출발. 센터링이 제대로 되면 삑 하고 소리가 납니다.
9, 30, 마지막 3초. 오케이.
자, 현재 25 대 25 동점입니다. 46초 지나고 있고요. 남은 시간까지 열심히 쏴주시면 됩니다. 22초. 자, 29 대 28, 1점 차이. 자, 남은 시간 10초. 5, 4, 3, 2, 1. 자, 경기 종료됐습니다. 앞에 와서 점수 확인 도와드릴게요.
숫자가 쟁쟁하니까 꼭 상담 받고 가세요, 대표님. 네. 자, 준비가 되면 레이스 시작할 텐데요. 저희가 200m 달릴 거예요. 200m가 좀 짧지도 않고 길지도 않는데 최선을 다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모든 분들께 사은품 다 챙겨드리고 그 다음에 기록을 저희가 집계를 해서 순위권에 드신 분들께는 고가의 상품도 따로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직원분들 옆에 붙어가지고 핸드폰 사진이나 동영상 요청하면 그대로 다 찍어주세요. 정확하게. 자, 신발 괜찮으시겠어요? 맨발로 뛰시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달려야 되니까. 그렇죠. 자, 우선 걸어보세요. 걸어보세요. 자, 남성부, 여성부 기록이 따로 집계를 할 거예요. 여성분들 엄청 유리하십니다. 자, 먼저 뛸 준비를 할게요. 자, 뛰어보세요. 조깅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자, 조깅. 자, 달려주세요. 가볍게 달려주세요. 그렇죠. 자, 이번 팀은 쟁쟁하네요. 네, 달려주세요. 가볍게 뛰어주세요. 몸 풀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 크루들 동영상 잘 찍고 계시죠? 네.
자, 앞줄부터 한번 체크를 할게요. 자, 뛰어주시고, 자, 살짝 뒤쪽으로 물러보시겠어요? 살짝 뒤쪽으로 가보세요. 뒤쪽으로. 그렇죠. 이렇게 속력을 제어하시면 돼요. 넘어지실 것 같으면 손잡이 잡으시고, 레이스 하실 때 손을 잡으시면은 사은품 챙겨드리는데 기록이 되지 않습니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뒤에 보시면 신호등이 있어요. 신호등 파란으로 바뀌면 바로 스타트니까 바로 준비해주세요. 제가 말씀드릴게요. 저 파란색 신호등 바로 출발하셔야 돼요. 앞으로. 자, 2번, 그 다음 6번 돌려주세요. 2번, 6번 돌려주세요. 자, 이제 멈춰주세요. 모두 멈춰주세요. 파란불로 누르고 다음에 신호등이 바뀝니다.